이거 언제 한번 영상 하나 만들어야겠는데? 나를 알지만 블루위키님을 모르는 시청자가 있다? 에이, 우리 블루위키님이 댓글 안 달아주시더라고. 에이, 너무해 블루위키님. 에이, 장난입니다. 사랑해요. 달 확률 그렇게 낮다고. 나 <laughs> 아, 안되겠다. 너희들 때문에 자존심 상해갖고 부탁이라도 한번 해보자.
블루위키님, 제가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난 사건이 있어요. 저희 시청자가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블루위키님이 성민님에게 댓글을 달 확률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일 듯 라고 합니다. 흑흑. 시간 되신다면 댓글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? 크크크크크. 그 크리퍼 옷이어도 됩니다.
<gasps> 블루위키님. 블... 아, <laughs> 블루위키님. 감사합니다, 블루위키. 사랑해요, 블루위키님. 아, 만원 감사합니다, 블루위키님. 진짜. 아니, 만원보다도 블루위키님 여기, 아, 이 누추한 곳에 어인 일이십니까, 블루위키님. 와, 이 레드카펫 깔아드려라, 빨리, 얘들아, 빨리. 얘들아. 얘들아, 빨리 레드카펫 깔아드려라, 빨리. 와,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아우, 반갑습니다. 아유, 어서오세요. 어, 근데, 어, 진짜 깜짝 놀랐네요. 와. <laughs> 와. <clears throat> 아니, 블루님, 지금, 거기에 계셔. 지금 트위치에 계셔, 지금. 아이, <laughs> 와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하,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. 유튜브에도 계셔. 양쪽으로 계셔. 아, 일하다가 오신 거예요? 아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한 번씩 들려주세요. 애들이 안 믿어요, 진짜로. 얘들아, 나 블루위키님이랑 대화하고 있다 이러면은 애들이 안 믿어요, 진짜로. 개소리 하지 마세요, 성민님. 무슨, 무슨 님이 그런 분이랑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러면서 막 진짜 무시해요, 막 애들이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. 다음부턴 돈 들고 오지 마세요. 그냥 오세요. 그냥. 당신이 그냥 오시기만 해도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.
얼마 드렸냐고? 안 드려. 내 사랑을 드렸지. 얼마를 드리기. 야, 그 사랑 돈으로, 어? 매길 수가 없는 값어치야. 어? 돈으로 드렸지. 아, 돈으로 드렸지. 내 씨발 뭐라냐. <laughs> 사랑으로 드렸지. 뭔 소리야. 정신 차려, 이 미친, 미친 정신 차려. 무슨, 뭔 돈을 드려. 아니, 돈, <laughs> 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. 돈 안 줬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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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개웃기시네, 진짜. 여기서 만나네. 아, 이분이 착해, 엄청. 아, 블루위키님이 바로 또 알아보시네, 나를. 맞지? 깜짝 놀랐다. 블루위키님이 바로 알아보시네.